LPL의 피어리스 밴픽이 역대급 재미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추억의 챔피언 말자하에 이어 자이라까지 등장했습니다. 지난 10일 버돌의 소속팀 LGD는 중국 최강팀 BLG를 맞아 분전했으나 0대2로 패했습니다. 그러나 이날 경기에서는 뜻밖의 챔피언 자이라가 등장해 관객들의 환호성을 자아냈습니다. 평소 서포터로 활용되던 자이라는 이날 정글러로 출전, mid line ganking을 성공시키는 등 뜻밖의 활약으로 BLG를 당황하게 했습니다. 심지어 경기시간 20분에는 단 2명이서 바론 버스트를 시도해 성공시켰습니다. 자이라의 주요 스킬, 식물을 통해 바론에게 막대한 피해를 가한 메테오는 mid laner 하이차오의 트리스타나와 함께 단 2명이서 바론을 성공시켰습니다. 한편 버돌은 2세트의 향방을 가른 궁극기 활용으로 중국 현지 팬들에게 비난 세례를 받았습니다. 궁극기를 팀원들 방향으로 활용, bin을 고립시킬 수 있던 상황에서 버돌은 뜻밖에도 상대 진영 방향으로 궁극기를 활용, 고립사했습니다. 해당 상황 전 BLG의 정글러 슌을 끊어냈던 LGD는 승리할 수 있던 절호의 기회를 날리며 교전을 패배의 직접적인 원인이 됐습니다. 중국 팬들은 대체 왜 크산테가 상대 진영으로 궁극기를 활용했을까? 버돌의 플레이가 너무 아쉽다라는 말로 버돌의 플레이에 의문을 표했습니다. 비록 BLG와의 격차로 승리를 따내는 데는 실패했으나 이날 LGD가 선사한 놀라운 전략은 피어리스 밴픽으로 인해 달라진 LPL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요소였습니다. 이외에도 피어리스 밴픽으로 인해 LPL에서는 그간 등장하지 않던 말자하를 비롯해 코그모, 아이번 등 독특한 챔피언들이 출연하고 있습니다. 과연 LPL이 피어리스 밴픽으로 제2의 전성기를 마주하게 될까요?